청취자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요한계시록을 함께 공부하는 송요셉 목사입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가운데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축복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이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이제 알아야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이제는 모든 것을 통일하시며 하늘과 땅과 새 예루살렘 이것을 회복하시는 그러한 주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고 그 사역에 동참하는 자가 바로 장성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공부하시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참 말씀 안에 있는 소망을 붙잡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1장 9절부터 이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 가서 참 본 환상에 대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친히 보고 성령 안에서 보고 증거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너무나 확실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이요. 이 성경은 바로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미래의 역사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옛날에 지나간 것을 기록된 것이 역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이요, 앞으로 될 것인데 분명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래 역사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1장 9절부터 제가 한 절씩 읽겠습니다. 너희의 형제이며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과 인내에 동참하는 자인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인하여 밧모라고 하는 섬에 있었느니라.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었으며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내 뒤에서 들었는데 말씀하시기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러므로 네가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곧 에베소와 스머나와 버가모와 두아디라와 사데와 빌라델피아와 라오디게에게 보내라 하시더라. 여기 보면 성령 안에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성령 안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성령 안에 있고 성령은 모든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것이 바로 신비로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있는 성령 안에 약간 좀 다른 뜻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앞에 내가 주의 날에 그랬습니다. 주의 날, 보통 우리 주일 그러면은 토요일 다음날 일요일 날을 생각들 하기 쉬운데, 물론 그것도 주의 일이죠. 주일이지만 더 중요한 궁극적인 주의 일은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진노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대해서는 축복의 날이지만 죄악 세상에 대해서는 바로 진노의 날이요 심판의 날입니다. 이것은 바로 세상 끝이요 환난 끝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성령 안에서 미래에 갖다 놓고 모든 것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4장 2절을 보면 거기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즉시 영 안에 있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4장 보면 주님께서 이리에 올라오라 그럴 때 사도 요한은 땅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영 안에. 결국은 사도 요한은 몸을 떠나서 셋째 하늘, 참 하나님의 보좌에 가서 앞으로 될 일들을 미리 보여주신 것을 그가 본 것을 여기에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남의 경험처럼 얘기했지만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자신이 셋째 하늘에 이끌려 올라가서 본 것들을 얘기하지 말라고 해서 못했지만 결국 갔다 온 사실을 거기에 간접적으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요한은 하나님께서 미리 오늘날 성도들에게 앞으로 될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미리 성령 안에, 영 안에 옮겨놓고 보여준 것을 우리에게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영원하시죠. 영원하신 영이기 때문에 현재, 과거, 미래가 없습니다. 항상 현재입니다. 그러므로 미래에 일어날 일도 하나님께는 현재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것을 증거했다고 그랬죠. 성경 말씀은 앞으로 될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믿게 되면은 내가 이미 천국에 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죠. 에베소 2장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사 우리를 천상에 하늘에 함께 앉히셨다고 그랬죠. 과거형입니다. 근데 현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현재 믿음이 되어야 되죠. 죽어서 천국 간다는 믿음은 뭔가 좀 막연한 믿음입니다. 천국은 이미 지금 누릴 수 있어야 되죠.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고 앞으로 주님이 오셔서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될 때는 물리적으로도 온 우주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1절 보게 되면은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라 이렇게 말씀했죠. 에베소 교회, 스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 교회. 특별히 라오디게 교회는 재림 직전에 바로 교회의 형태로서 하나님과는 아무런 하나님의 권위는 없어지고 사람들의 권위만이 있는 그런 교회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일곱 교회는 첫째로는 실질적으로 과거에 있었던 교회에 대한 편지요. 또 이것은 영적으로 은혜 시대에, 교회 시대에 유형들에 대해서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대한 편지를, 메시지를 우리가 듣는다면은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또 나 자신은 어떤 교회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 바로 모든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12절부터 제가 20절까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듣는 자들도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을 보려고 돌아서니 일곱 금촛대가 보이더라. 그 일곱 촛대 사이로 인자 같은 이가 있는데 발까지 닿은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으로 만든 띠를 둘렀더라. 그의 머리와 머리털은 눈처럼 희어서 양모처럼 하얗고 그의 눈은 불꽃 같더라. 그의 발은 용광로에 달군 듯한 빛나는 놋 같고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가졌고 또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이 나오며 용모는 해가 그 맹렬한 기세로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그를 보자 죽은 것처럼 그의 발 앞에 엎드려지니 그가 내게 손을 얹고 나에게 말씀하시니라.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나는 살아있는 자며 죽은 자였으나 보라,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노라. 아멘. 또한 내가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졌노라. 그러면 네가 본 것들과 현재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나의 오른손 위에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신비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천사들이요 네가 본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여기 일곱 촛대가 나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이가 되죠. 1장 20절 가보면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지난번에 일곱 숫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또 13절을 보게 되면은 인자 같은 이가 그랬습니다. 인자 같은 이, 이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초림하셨을 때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 Son of Man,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을 표현할 때 인자다. 본인 스스로 인자라고 그랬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때 당시에 여우는 헤롯을 얘기했고 공중의 새들은 헤롯을 따라다니며 함께 이득을 취하는 그러한 무리들이죠. 종교인들을 얘기했죠. 그 사람들은 집들이 다 있고 머리 둘 곳이었지만은 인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집이 없었다. 제자들이 어디 계시노니까 그럴 때 와보라 그랬죠. 와보라. 주님이 함께 거했습니다. 오늘날도 주님의 뒤를 따라다니고 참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4절 보게 되면은 그의 머리와 머리털은 눈처럼 희어서 양모처럼 양털처럼 하얗고 그의 눈은 불꽃 같더라. 참 옛날 주님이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 모습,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53장에 참 말씀한 것처럼 어린 양처럼 털 깎이는 양처럼 아무 소리 하지 않고 그 다음에 고운 모양도 없고 연한 순 같고 참 흠모할 것이 전혀 없었던 그 주님의 외모, 외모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이게 참 무서운 모습입니다. 이것은 영광 받으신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영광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이제 심판주로, 왕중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이 땅에 오실 때 바로 영광의 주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영광이라는 말은 결국 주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이제는 사탄을 다 불못에 떨어뜨리고 이제는 하늘과 땅이 의가 거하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만드시는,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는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영원 무궁토록 주님과 더불어 사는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바로 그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역이 바로 영광이죠. 이 모든 것을 하시고 영광을 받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영광이라는 단어를 참 내가 받으면 안 되죠. 모든 영광은 주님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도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의 나라도 다 이루십니다. 심판도 다 주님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주님이 하시는 거, 영광을 찬송하는 거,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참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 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함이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함이라. 우리는 찬송밖에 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찬송이에요. 모든 산천초목이 다 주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것은 모든 것이 주께로 왔음에 드릴 것이 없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표시한, 이게 바로 표현하는 것이 찬송이 아니겠습니까? Praise the Lord죠. 주님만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은 더 이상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아니고 이제는 유다지파의 사자로, 우는 사자가 아니라 이제는 정말 유다지파의 사자로 이렇게 오십니다. 사탄은 그래서 주님을 흉내내서 우는 사자처럼 성도들을 공격한다고 베드로가 증거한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는 사자가 아니라 유다지파의 사자로 이렇게 앞으로 오실 것을 얘기하고, 이것은 바로 재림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 15절 16절 보게 되면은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가졌고 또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이 나오며 용모는 해가 그 맹렬한 기세로 비치는 것 같더라.
일곱 별을 가졌다고 그랬습니다. 별. 지금 LA, 로스앤젤레스의 할리우드에는 별이 있습니다. 스타라고 그러죠. 스타들이 지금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로스앤젤레스는 천사의 도시입니다. 여기 별은 천사라고 해요. 일곱 별은 일곱 천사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이 LA 로스앤젤레스 천사의 도시에는 별은 참된 별이 아니죠. 저주받은 별이죠. 이것은 정말 우리가 바라는 별이 아니죠. 하나님이 진정으로 얘기하는 별은 앞으로 주님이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의로 돌이킨, 옳은 곳으로 돌이킨 사람들에게 주시는 별과 같은 영광입니다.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니엘 12장에 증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이 땅에서 밟히는 그러한 스타가 아니라 이제는 영원토록 우주에서 빛나는, 영원히 빛나는 하늘의 스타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비록 볼품이 없고 이름도 없고 빛도 없고 고통받고 이렇게 참 상처 속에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고난을 주님과 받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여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으로 인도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정말로 빛을 발하게 하는 사람들은 바로 영원토록 하늘의 스타로서 빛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스타를 원하십니까? 하늘의 스타. 이것은 지금의 스타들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는 스타들은 좋은 것 같아도 이들이 아무 기쁨이 없기 때문에 마약을 하고 알코올을 중독이 되고 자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별들은, 영원한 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기 좌우에 날쌘 검이죠. 양날 가진 검이다. 히브리서 4장 12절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그래서 좌우에 날선 검 같다. 양쪽에 날이 섰다 이런 얘기죠. 주님께서는 두 날을 사용하십니다. 첫째는 죄인들에게 죄인임을 지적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상처를 주십니다. 하나는 죄인들을 상처내는 날이요, 또 하나는 상처를 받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온 사람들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받는 치유의, 치료의 그러한 칼인 것입니다. 육신적인 어떤 치료, 정신적인 치료, 혼적인 치료가 아니라 이것은 영원한 영원한 영적인 치료, 이런 치료가 되죠. 육신의 병은 고침받아도 또 죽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좌우에 날이 서 있는 주님의 칼을 받아들임으로 회개하고 영원한 치유를 받는, 영생을 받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주님께서는 이런 칼을 가지고 용모는 해가 맹렬한 기세로 비치는 것 같이 빛난다고 그랬습니다. 말라기 4장 2절을 보면은 주님은 떠오른 의의 태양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재림하신 주님을 얘기하거든요. 태양에는 세 가지 광선이 있습니다. 첫째는 적외선이 있습니다. 둘째는 눈에 보이는 광선이 있고, 셋째는 자외선이 있습니다.
자외선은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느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성부 하나님을 바로 여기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요. 그 다음에 눈에 볼 수 있는 광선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이 이 땅에 보이는 육신으로 오신 것, 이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요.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능력으로 나타나신 것, 적외선, 치유의 광선이죠. 그러므로 적외선과 가시광선과 자외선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세 가지 참 삼위일체 되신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 자연계시죠. 자연계시에도 하나님의 신성이 많이 바뀌어 있죠. 그러므로 아무도 핑계하지 못한다. 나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핑계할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께서 로마서에 증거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8절 가니까 나는 살아있는 자며 죽은 자였으나 보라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주님은 대제사장으로 살아계시죠, 하늘에. 근데 옛날에 선지자로 오셨을 때, 초림 때 진리를 증거하신 선지자로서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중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오셔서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고 사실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는 말씀입니까? 그래서 19절 보니까 그러므로 네가 본 것들과 현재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라. 여기 세 가지가 나오죠. 본 것들, 과거죠. 현재 있는 일, 현재죠. 이후에 일어날 일, 미래입니다. 이것은 지금 사도 요한은 성령 안에서 지금 환란 때에 와 있습니다. 환란 때. 우리로 볼 땐 미래에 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본 것들은 바로 교회 시대 2000년 동안 교회 시대에 관한 거. 결국 뭡니까? 이것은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이죠. 지나간 것들이 그때, 현재는 바로 사도 요한이 하늘로 들림받아 올라가서 하늘의 보좌에서 본 것들을 기록한 거. 4장부터 19장, 결국 성도들의 휴거부터 결국 19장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재림까지 이것을 현재로 여기 말씀했고, 미래는 천년 통치가 끝나고 마지막 심판이 있은 후에 이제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이제는 영원 무궁토록 영원한 세계가 펼쳐지는 영원 세계에 관한 말씀, 이것이 바로 미래 사건으로서 요한계시록 20장부터 22장까지 일을 여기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성령 안에 들어있으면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기도하시면서 간구하시면서 들을 때 여러분에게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2장에 들어가면서 에베소 교회로부터 라오디게 교회까지 하나님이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이것은 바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또 모든 지상에 있는 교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로서 이것을 듣고 책망을 받아들이고 고칠 것을 회개하고 또 감사하고 가진 것을 굳게 잡는 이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우리가 온전히 회개하고 주님이 오실 때 칭찬받는 교회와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1장부터 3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재림 때까지 교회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2장 1절부터 2장 1절을 먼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하신 편지죠. 에베소 교회 천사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께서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자, 여기 보면 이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는 누굽니까? 모든 교회의 천사입니다. 자, 천사 그러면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전달자로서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가브리엘 천사 같은 사람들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천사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죠. 마태복음 18장 10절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죠. 아이들이 오는 것을 제자들이 금하는 것을 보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자들의 것이지라. 그리고 이 아이들의 천사들이, 이들의 천사들이 하늘 보좌에서 아버지께 매일 비옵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얘기 뭐죠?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어리고 힘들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을 대표하는 천사들이 하늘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들을 대표하는 천사가 하늘 보좌에 나타나 있다. 한자로 얘기하면 현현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멕시코나 이런 다른 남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아이들이 많이 교회 옵니다. 그러면은 다시 메시지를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초청하고 마지막에 하는 일이 있는데 어린아이들을 앞으로 다 모이게 해서 이 어린아이들도 주님을 영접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 어린아이들에게 반드시 들려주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마태복음 18장 10절입니다. 그 남미에 얼마나 아이들이 고통을 받고 가난에 떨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에게 참 축복의 말씀을 줍니다. 너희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보좌에서 너희들을 대변하고 있다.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인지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다 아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꼭 기도하고 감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줄 것이다. 이렇게 참 얘기할 때 아이들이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부모들에게는 따로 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자녀지만 첫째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천사들이 아버지께 항상 뵙고 보고를 할 것이니까 아이들을 절대 학대하지 말고 아이들을 하나님의 자녀처럼 이제는 잘 대우해줘야 된다. 이렇게 꼭 메시지를 주고 끝나고 이제 사역을 접고 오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자녀는 먼저 여러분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에게 잠시 맡겨놓은 것이고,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그들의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아랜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기 에베소 교회는 서기 33년부터 200년 사이에 있었던 교회로서 기초는 사도들로서 이루어졌었고, 대표적인 사람들은 폴리갑이나 이그나티우스, 저스틴 마터나 파피아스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당시에 이미 헬라 철학들이 들어와서 성경적으로 믿는 믿음을 파괴하는 그러한 교회 전통들이, 그러한 교회 전통의 씨앗들이 싹트고 있었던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를 볼 때 우리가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2장 2절과 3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며 또 네가 어떻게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고 하지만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임을 찾아낸 것과 또 네가 참고 인내하며 내 이름을 위하여 수고하고 지치지 않은 것을 아노라. 여기 먼저 칭찬이 나옵니다. 자칭 사도들을 찾아냈습니다. 거짓 사도들을 찾아냈습니다. 성경으로 시험해봤습니다. 그들이 말할 때 과연 성경에 있는가 확인해보고 그렇지 않을 때는 지적하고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시험하여라 이런 말씀에 순종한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또한 열심히 땀 흘리며 부지런히 일하는 교회였습니다. 참 좋은 일이죠. 열심을 내어서 주의 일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4절 5절에 보면 다소 책망이 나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다소 있나니 이는 네가 너의 첫사랑을 저버린 것 때문이라. 그러므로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고 회개하며 너는 처음 일들을 행하라. 만일 그렇지 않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너에게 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책망한 것은 어떤 교회 정통성이라든가 교회 계명을 지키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이 아니죠. 이것은 처음 사랑이 떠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식과 형식이 많아지니까 사랑이 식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령의 역사하심보다도 인간적인 힘으로 움직이게 되는 교회가 됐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랑보다도, 형제 사랑보다도 일을 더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런 거. 참 오늘날 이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교회 어둠 가운데 있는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무관심하고 참 우유부단하는 이런 교회가 됐죠.
그래서 이것을 회개하지 않는다면 촛대로 옮긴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결국 교회로서의 힘과 영향력, 빛과 소금을 역할을 담당하는 그러한 교회의 영향력을 옮기신다. 어둠의 빛을 비추는 교회의 그러한 힘을 이젠 없애버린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처음 사랑이 뭘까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과거의 모든 지은 죄들뿐만 아니라 모든 죄들이 용서받고 이제는 의로워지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실을 깨달았을 때 얼마나 죄의 짐을 벗어버릴 때 기뻤습니까? 그때는 정말 누가 욕을 해도 전혀 밉지가 않았죠. 이것은 구원받은 사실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구원받은 사실보다도 다른 어떤 것들이 나에게도 행복과 기쁨을 준다면 이미 죄의 유혹에 들어간 것이요 처음 사랑을 잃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 사이에도 그렇지만은 또 우리 그리스도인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관계도 처음에 결혼할 땐 서로 사랑해서 그랬지만 그러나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결국 그 사랑으로부터 무엇을 취하게 되고 그것이 없으면 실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정욕을 위하여 상대방에게 구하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고 지금 미국에 있는 사람들 중에 90% 이혼하는 사람들이 육신의 정욕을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에 한다고 그럽니다. 이거 비참한 얘기죠. 이거는 세상 사람도 그렇고 심지어 그리스도인들까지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여러분을 구원받은 사실보다 더 기쁘게 한 것이 있습니까? 바로 회개할 때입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어디서 떨어졌는지, 어디서 이렇게 은혜의 기쁨으로부터 떨어졌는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서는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다시 한번 구원받은 기쁨을 가지고 다시 복음을 증거하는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시간에 눈을 감고 주님 앞에 묵상하면서 주님, 나는 처음 사랑을 버렸습니다. 기쁨이 없어졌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 불평을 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내가 이제 용서하오니, 이제 회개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나를 기름 부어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나의 심령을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거룩하게 되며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실 때문에 기뻐하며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제가 되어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이렇게 아멘 기도할 때 여러분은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주신 칭찬 외에 책망을 받아들일 때 열심히 일도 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여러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세상에 어떤 것이 여러분을 만족시켜 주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함으로 죄의 짐을 다 벗어버리고, 모든 문제가 죄 때문에 옵니다. 죄의 짐을 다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양심이 씻김받고 성령으로 영이 거듭날 때 여러분은 육신이 죽어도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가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머리를 숙이고 주님 하고 부르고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성령을 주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죄에서 의로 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나를 이끌어주시고 주님 오실 날까지 성령께서 진리로 인도하시고 진리 안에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신 분은 이 시간에 구원을 받으시고 이 땅에서 평강의 삶을, 은혜의 삶을 사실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